사막의 도시 바빌론. 고대인들이 신들의 거처라 불렀던 그곳에 하늘에 매달린 정원이 있었다고 전해진다. 푸른 숲이 계단식으로 쌓여 올라가고 거대한 궁전 위에 나무와 꽃이 만발하며 강물이 꼭대기까지 솟아올라 흘러내리는 정원. 그 이름은 바빌론의 공중정원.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로 기록된 건축물이다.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그 정원의 실체는 오늘날까지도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도대체 공중정원은 어디에 있었고 어떻게 만들어졌으며 정말로 존재하기는 했던 것일까? 고대 그리스의 역사가 디오도로스 시켈로스는 자신의 저서에서 이 정원에 대해 상세히 묘사했다. 그는 공중정원이 폭과 길이가 각각 사백 피트에 달하고 높이가 무려 팔십 피트가 넘었다고 기록했다. 그 위에 심어진 나무들은 마치 녹색 산처럼 보였으며 각 층마다 테라스가 있어 다양한 식물들이 자라고 있었다고 한다. 정원 안에는 연못이 있었고 시원한 그늘이 드리워진 광장이 있었으며 심지어 목욕탕도 있었다고 전해진다. 이 모든 것은 마치 메소포타미아인들이 그려온 천국의 이미지 그대로였다. 푸른 나무와 과일이 가득하고 꿀과 물이 흐르며 연못이 빛나는 낙원. 과연 이러한 낙원이 사막 한가운데 실재했을까? 고대의 역사가 요세푸스는 네부카드네자르 이 세가 아내 아미티스를 위해 정원을 건설했다라고 기록했다. 아미티스는 메디아 출신의 공주였다. 그녀의 고향은 푸른 산맥이 병풍처럼 둘러싸인 비옥한 땅이었다. 하지만 바빌론은 사막과 평원뿐인 황량한 땅. 아내는 날마다 고향을 그리워하며 향수병에 시달렸다. 그녀를 위해 네부카드네자르 이 세는 하늘을 향해 솟은 숲을 세우기로 결심한다. 아내의 눈에 그리운 고향의 산과 계곡을 되살려주기 위해서였다. 이 이야기는 마치 왕의 지극한 사랑을 보여주는 한편의 서사시처럼 들린다. 그러나 과연 이것이 진실이었을까? 아니면 단순히 왕의 권력을 미화하기 위한 이야기였을까? 그렇게 세워진 정원은 당시 인류가 알던 기술을 초월한 구조물이었다. 높이 수십 미터에 이르는 테라스가 계단식으로 쌓였고 그 위에는 거대한 나무와 풀, 꽃이 빼곡히 심어졌다. 각 층의 테라스는 견고한 돌과 갈대 매트로 만들어져 엄청난 무게를 지탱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그 위에는 두꺼운 흙을 덮어 식물이 뿌리내릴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 것은 당대 최고의 건축기술과 공학적 지식의 총체였다고 여겨진다.
과연 고대 바빌론에 이러한 기술이 존재했던 것일까? 하지만 사막의 도시의 숲을 키우려면 엄청난 양의 물이 필요했다. 고대 그리스의 지리학자 스트라본은 이렇게 적었다. 정원의 옆에는 나사가 있었고 그것을 통해 강의 물이 위로 올라갔다. 오늘날 학자들은 이 기록을 두고 아르키메데스의 나선형 펌프와 닮았다고 추측한다. 나선형 펌프는 나선형의 관을 회전시켜 낮은 곳에 물을 높은 곳으로 끌어올리는 장치인데, 이 기술은 기원전 삼 세기경 아르키메데스에 의해 발명된 것으로 알려져 있다. 문제는 바빌론의 공중정원이 지어졌다고 추정되는 시기는 아르키메데스가 태어나기도 수백 년 전이라는 사실이다. 그렇다면 바빌론은 인류가 알던 것보다 훨씬 앞선 기술을 이미 가지고 있었던 것일까? 아니면 스트라본의 기록이 다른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일까? 십구 세기 독일 고고학자 로버트 콜테바이는 바빌론 유적에서 거대한 아치형 지하 구조를 발견했다. 그는 이곳이 공중정원의 흔적이라고 주장했다. 벽돌에는 방수를 위한 역청이 발라져 있었고 지하에는 물을 퍼올리기 위한 흔적이 남아 있었던 것이다. 콜테바이의 발견은 오랫동안 바빌론 공중정원의 존재를 뒷받침하는 결정적인 증거로 여겨졌다. 그러나 후대 연구자들은 이 구조물이 단순한 곡물 저장고나 감옥에 불과하다고 반박했다. 발견된 구조물의 규모나 위치가 공중정원의 웅장한 묘사와는 동떨어진다는 주장이 제기된 것이다. 결정적인 증거는 어디에도 없었다. 과연 콜테바이의 주장은 희망적인 해석에 불과했던 것일까? 더 큰 의문은 정작 바빌론인들이 남긴 점토판 기록에는 공중정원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다는 것이다. 수천 장의 점토판에는 신전과 왕궁, 바벨탑의 기록이 상세히 남아있지만 정원에 관한 기록은 단 한 줄도 발견되지 않았다. 바빌로니아 문헌은 당시의 모든 주요 건축물과 사건을 상세히 기록하는 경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세계 칠 대 불가사의에 속할 만한 거대한 정원에 대한 침묵은 납득하기 어렵다. 고대 그리스의 역사가 헤로도토스조차 바빌론을 기록하면서 공중정원에 대해서는 일절 언급하지 않았다. 그는 바빌론 성벽의 웅장함을 상세히 묘사했지만 정원에 대해서는 입을 다물었다. 그렇다면 이 정원은 단지 그리스와 로마인들의 상상 속에서만 존재했던 건 아닐까? 아니면 바빌론인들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존재여서 굳이 기록할 필요가 없었던 것일까? 이천십삼 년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스테파니 달리 교수는 새로운 주장을 제기하며 전 세계 학계를 뒤흔들었다.
공중정원은 바빌론이 아니라 아시리아의 수도 니네베에 있었다. 그녀는 수십 년간 고대 메소포타미아 문헌을 연구하며 얻은 통찰력을 바탕으로 이러한 결론에 도달했다. 그녀의 주장은 기존의 통념을 완전히 뒤엎는 것이었다. 하지만 달리 교수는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할 강력한 증거들을 제시했다. 실제로 니네베의 유적에서 발견된 점토판에는 거대한 정원과 수로에 대한 기록이 남아있다. 특히 아시리아 왕 센나케리브가 니네베에 건설한 기적의 정원에 대한 상세한 묘사는 공중정원에 대한 고대 기록들과 놀랍도록 유사했다. 산맥에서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니네베까지 수도교를 놓아 물을 끌어왔다는 구체적인 설명. 정원 건설에 동원된 기술이 세세히 묘사되어 있었다. 센나케리브는 자신의 정원을 모든 백성을 위한 궁전 정원이라고 불렀으며 산처럼 높이 솟아오른 정원이라고 자랑했다. 게다가 아시리아 왕 센나케리브는 니네베 성문에 바빌론 신의 문이라는 이름을 붙였다. 이는 기원전 육백팔십구 년 아시리아가 바빌로니아를 함락했을 때 주변국들이 니네베를 신바빌로니아라고 불렀을 가능성을 시사한다. 그렇다면 고대 그리스 역사가들이 니네베를 바빌론으로 오해했을 가능성은 충분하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바빌론의 공중정원은 사실 니네베의 정원이었을지도 모른다. 달리의 주장은 바빌론 유적에서 공중정원의 흔적이 발견되지 않는 이유를 설명해 줄 수 있는 매우 설득력 있는 가설이었다. 그러나 또 다른 학자들은 아예 공중정원의 실존 자체를 부정한다. 만약 실존했다면 최소한 발굴 과정에서 단서가 나와야 했다는 것이다. 그러나 지금까지 나온 모든 흔적은 모호하거나 다른 용도로 해석될 수 있는 것들 뿐이다. 바빌론이 아닌 니네베에 있었다는 달리 교수의 주장 역시 직접적인 고고학적 증거를 제시하지는 못한다. 결국 공중정원은 고대인들이 그려낸 신화 속 낙원 혹은 권력을 미화하기 위한 허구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다. 이는 고대 문헌의 과장이나 오해에서 비롯된 환상에 불과했을까? 푸른 나무가 하늘 위에서 자라고 끝없는 물이 위로 솟구쳐 올라갔다는 기록. 그것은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화려한 낙원이었을까? 아니면 실제로 존재했다가 완벽히 사라진 기적이었을까? 고대 기록에 따르면 공중정원은 대략 서기 일 세기쯤 완전히 사라진 것으로 추정된다. 페르시아의 침공으로 불타 없어졌다는 설도 있고 오랜 시간 동안 자연적인 침식이나 지진으로 인해 소멸했을 것이라는 주장도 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추측에 불과하다. 오늘날에도 바빌론의 사막 위에는 바람만이 불어올 뿐 정원의 흔적은 어디에도 남아있지 않다. 그 웅장했던 정원은 신기루처럼 사라져버린 것일까?
확실한 것은 단 하나. 바빌론의 공중정원이 실재했는지 여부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고대 세계의 미스터리라는 것이다. 그 존재 자체가 하나의 불가사의로 남아 끊임없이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있다. 이 이야기는 실화일까요? 아니면 당신의 상상일까요?